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네, 명절 잘 보내셨죠? 네. 자, 영신다육 오늘 화분 세일 또 들어갑니다. 네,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28번부터 갈게요. 전에 날짜는 지금 번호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시 새로이, 네, 번호 부여해서, 네, 빠진 거 다시 넣어서 새로, 네, 영상을, 네, 촬영하였습니다. 자, 28번 가로가 14, 높이가 21.5, 네, 35,000원짜리 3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오늘은 전부 다 국내산입니다. 국내분. 자, 얘는 고려화분이고요. 색깔은 직사각형인데 엄청 커요. 이런 정도면 30,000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게 나왔는데 크기가 있다 보니까 조금 무겁기는 해요. 자, 이렇게 물구멍도 두 개 나왔고요. 국내분은 그런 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국내분 사각이 색깔이 두 가지, 이색, 네, 저렇게 남색, 네, 황토 색깔도 있고 얘는 벽도 색깔, 네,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28번 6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21.5, 35,000원짜리 30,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29번은 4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가로가 15, 높이가 13, 네, 만원짜리 8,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자, 저렇게 생긴 거 2개, 그 다음에 흰색 1개. 자, 만원짜리인데 만원짜리라도 엄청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싼 것이거든요. 근데 또 여기서 2,000원 빼서 8,000원에 판매합니다. 29번에 자, 8,000원씩 갑니다. 30번도 국내분입니다. 수제화분이고요. 가로가 19, 높이가 17.5, 3, 이게 20cm도 있고 19cm도 있습니다. 네, 35,000원짜리 28,000원까지 내렸습니다. 이렇게. 자, 무늬가 2개짜리도 있고요. 물구멍은 엄청 큽니다. 자, 30번 가로가 19, 높이가 17.5, 35,000원짜리 28,000원에 갑니다. 자, 31번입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22.5, 네, 20,000원짜리 17,000원에 갑니다. 얘는 입구가 다 틀림으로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내가 재보니까 비슷비슷하고 좀 더 큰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일이 생긴 것은 여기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31번 가로가 15, 높이가 22.5, 20,000원짜리 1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32번은 정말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죠. 네, 가볍고, 네, 커도 가벼워요. 자, 가로가 32번, 가로가 22, 높이가 21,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갑니다. 얘는 써보신 분만 알아요. 물마름이 엄청 좋아요. 물구멍도 크지만은, 네, 멋지게 만들어졌 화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 자주 아마 보셨을 겁니다. 자, 가로가 22, 높이가 21, 45,000원짜리 40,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33번 갑니다. 자, 가로가 23, 높이가 18.5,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갑니다. 자, 얘도 생각보다 가벼워요. 물구멍도 크고요. 네, 물마름이 엄청 좋은 화분이에요. 여름에 좋아요. 이런 화분들은 특히 물마름이 좋아서 다육이에 좋기도 하지만은, 네, 여름에도 엄청 좋습니다. 네. 화면이 자꾸 돌아가네. 자, 33번. 네. 자, 가로가 23, 높이가 18.5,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34번. 네, 가로가 12, 높이가 10.5, 15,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엄청 가벼워, 진짜. 너무너무 가벼워요. 잎 있는데도 넓고 11cm가 좀 더 될라나? 네. 작은 사이즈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요. 네, 13cm도 있고 12cm도 있고 그럽니다. 잎 있는 데가 농분이고 아주 <laughs> 높이가 10.5cm, 홀 한 15cm 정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잰 것 같아요. 얘는 10.5 잘못 써놓은 것 같아. <laughs> 높이가 네, 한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15cm, 17cm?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34번. 네, 15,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높이가 더 높습니다. 자, 35번 가로가 18.8, 높이가 15.5, 20,000원짜리 18,000원 세일합니다. 처음 세일합니다. 2,000원. 요거는 엄청 가벼워요. 이렇게 엄청 가볍죠. 자, 처음으로 세일 못하게 돼 있어요. 이것도. 자, 35번 가로가 18.8, 높이가 15.5. 자, 20,000원짜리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36번 갑니다. 가로가 16, 높이가, 아니, 가로가 11, 높이가 16, 24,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얘는 <laughs> 둘, 넷, 6개 남았어요, 딱. 네. 도인도 화분. 높고 직사각형으로, 이것도 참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좀 높은 분이어가지고 앞에는 정사각이고요. 자, 36번 가로가 11, 높이가 16, 24,000원짜리 20,000원에 가겠습니다. 37번은 <laughs> 이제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았네. 가로가 11, 높이가 29, 20,000원짜리 15,000원 세일하겠습니다. 자, 제가 재고 빼기 위해서 이렇게 싸게 판매하니까요. 색깔은 다 고동색하고 저 흰색 톤 나는 거 하나 있네. 다 이런 색깔이고 흰색 톤 나는 거 두 개 있네요. 뒤에 세 개, 세 개, 세 개. 자, 37번 가로가 11, 높이가 29. 네, 20,000원짜리 15,000원 세일하겠습니다. 자, 38번 갑니다. 가로 한 개 남았어요. 가로가 17, 높이가 23, 45,000원짜리 40,000원에 갑니다. 도인대 분이고요. 이거 한 개 남았어요. 이거는 좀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밖에 야생화 같은 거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8번 한 개 남았습니다. 40,000원입니다.
자, 39번 가로가 7.5, 높이가 9, 만원짜리 7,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얘는 수제 화분이라 저희한테 엄청 비싸게 들어오는 화분이에요. 싸게 들어온 게 아니에요. 저희 이거는 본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재고 빼기 위해서 이렇게 본전에 판매하는 겁니다. 네. 자, 선인장 꽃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선인장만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자, 39번 가로가 7.5, 높이가 9, 만원짜리 7,000원입니다. 네, 진열하기 참 좋은 사각 화분, 수제 화분이죠. 자, 40번 가로가 15, 높이가 9.7. 네, 5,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살짝씩 오라져 있고, 얘는 모둠이나 코노 종류, 네, 립토스나 코노 종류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0번은 5,000원짜리 4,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41번 갑니다. 41번도 가로가 15, 세로가 15, 11.5, 높이가 10, 만원짜리 8,000원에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멋지게 이거 엄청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엄청 많이 팔렸는데 또 들어오니까 또 안 팔리네. 네. 얘도 모둠 심어도 괜찮고요. 립토스, 코노 뭐 종류 심어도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자, 41번 가로가 15, 높이가 11.5, 만원짜리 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42번 갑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10, 만원짜리 6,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색깔은 골고루 있으니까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흰색도 있고 연두색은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얘는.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가로가 15, 높이가 10, 만원짜리 6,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많이 세일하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5,000원이나 세일합니다. 43번 가로가 20, 세로가 13, 높이가 14.5, 3만원짜리 25,000원에 가겠습니다. 색깔은 이 색깔 있고, <laughs> 자, 이 색깔 있고, 이 색깔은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43번 3만원짜리 25,000원에 가겠습니다. 44번입니다. 꼬부리 화분이고요. 가로가 14.5, 높이가 13, 그 다음에 9,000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꼬부리 화분. 이렇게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얼굴이 큰 애가 있고 좀 작은 애가 있고 그럽니다. 14.5cm가 전부가 아니고 더 작은 사이즈도 있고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44번 가로가 네, 14.5, 높이가 13, 9,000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45번입니다. 가로가 16, 높이가 19, 3만원짜리 처음으로 28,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못난이 화분이고요. 자, <laughs> 엄청 가벼운 화분이고 물마름이 좋은 화분. 네, 전에는 없어서 못 파는 화분이었는데 재고가 지금 좀 많이 나가서 재고를 많이 들였어요. 그래서 재고가 좀 있습니다. 얘는 네, 28,000원씩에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달라요. 이거 잎 있는 데가 이렇게 생긴 애 있고 오므라진 애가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무늬도 각기 다른 무늬로 들어가서 있어서 못난이 화분입니다. 자, 45번 가로가 16, 높이가 19, 3만원짜리 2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46번은 5개 남았습니다. 3, 5, 15. 네, 15,000원에. 자, 하나에 3,000원씩입니다. 4,000원짜리 가로가 11.5, 높이가 12, 3,000원에 가겠습니다. 47번은 가로가 19, 높이가 14, 3만원짜리 28,000원까지 가겠습니다. 얘도 처음 세일한 거예요. 원래 38,000원씩 받았던 겁니다. 얘도. 네. 자, 38,000원에서 28,000원으로 떨어졌다가, 네, 아니, 3만원으로 떨어졌다가, 나 28,000원, 19cm나 됩니다. 엄청 크죠? 물마름이 좋고 완전 가벼운 거, 저쪽에 4만원짜리도 있죠. 엄청 큰 거. 네. 자, 얘는 28,000원까지 가겠습니다. 자, 48번 가로가 15, 높이가 19, 15,000원짜리 13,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생김새가 좀씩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자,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laughs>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자, 48번, 네, 농분이에요. 가로가 15, 높이가 19, 네, 15,000원짜리 13,000원까지 가겠습니다. 요것도 처음 세일해요. 원래 2만원짜리 18,000원씩 팔았는데 제가 15,000원씩 내렸거든요. 근데 13,000원, 남는 게 없어요. 자, 49번 마지막 번호입니다. 오늘. 네, 가로가 14, 높이가 9.5, 만원짜리 8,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도 물마름이 엄청 좋은 화분이에요. 네. 가볍고, 네, 사이즈도 좋고. 자, 49번 가로가 14, 높이가 9.5, 만원짜리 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영신다육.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흐려서 화면이 좀 흐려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